바벨론의 포로들은 모든 희망은 다 빼앗기고 잃는다 할지라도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예배자가 되기로 결정했어요. 그런 이유로 회당 예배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성경이 없어요. 제사장도 없습니다. 레위인도 없습니다. 그보다 더 큰 문제는 과연 하나님께서 이 이방의 땅에서 드리는 이 예배를 받으실까? 이런 신학적인 질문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예배드리는 가나안 땅에서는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들의 예배를 받으신다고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방의 땅으로 쫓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땅, 이 이방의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한들 하나님이 과연 우리 예배를 받으실까? 라는 신학적인 큰 질문을 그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성경 에스겔서 11장 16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눈에 보이는 성전은 파괴되었지만 하나님 자신이 이방의 땅으로 끌려간 그 포로들 가운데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희의 성소가 되어주겠다 말씀하셨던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방의 땅에 끌려간 그 포로들 가운데 함께 거하시며 그들이 이방의 땅에서 성경도 없고 희생제사도 없고 제사장도 없고 레위인도 없지만 그들이 마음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그들의 예배를 받아주시겠다, 이것이었죠. 그 사실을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들은 중요한 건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한 공간에만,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는구나. 약속의 땅으로 받은 그 이스라엘 땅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는구나. 하나님은 온 천지에 얼마든지 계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 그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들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시죠. 예루살렘 성전에도 계셨던 분이시고 바벨론 땅에도 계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 중에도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중에 성소가 되어 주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란 것입니다.